터닝 메카드를 찍어볼 건데요. 이 디스크 캐논, 잠깐만, 디스크 캐논을 여기 있습니다. 디스크 캐논이 아직 안 찌까 안 찌까 안 찌나게. 아이고, 어허, 어, 변신했네요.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변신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죄송합니다. 이거 진짜 진짜. 아, 변신 안 해도 되구나. 죄송합니다. 변신 안 해도 됐어요. <laughs> 아, 디스크가 변신하면 이렇게 날아가잖아요. 아니, 좀 <laughs> 그거 먼저 아니라. 자, 이 디스크에 숨겨진 기능, 기능이 있습니다. 이 디스크가 이렇게 날아가는 거 아니고 바로 이, 이 본체에 있습니다. 이 디스크는 본체가, 이건 디스크에 달려있는 그, 이게 아니고요. 이 본체에 달려있는 음, 이 여기 자세히 살펴보시면 여긴 없, 여긴 아무것도 없죠. 네, 이제 여기에 여기에 뭔가 여기에 무언가가 하얀 색깔 보이죠? 이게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변신하면 여기 여기 있는 게 스프링, 여기 조금 하얀 색깔 보이죠? 보이시죠? 여기가 여기에서 이게 변신하면서 이게 이렇게 여기 이렇게 막 평소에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쪼여가지고 이렇게 발사하는 방식이었는데, 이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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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바로 잠깐만요. 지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디스크 먼저 놓고 디스크 먼저 놓고 디스크는 숨겨진 기능 봐봐요. 보세요. 막 여기 이 이 이 아이고, 이거 에이씨, 미우로 받쳐야겠어요. 날 왜 받쳐? 자, 여기 이거 뭐, 여기에 보시면 여기에 음, 역시 좀 그만히 있으세요. 이거는 이거는 자, 무슨 뭐 땡겨도 됩니다. 이건 이게 여기 보시면 잘 안 보임. 더럽게 짜증 나네요. 하지만 아니, 여기 보시면 여기 에 짜증나.
여기 보시면 여기 이런 게 하얀 게 있죠. 여기 있는 걸로 누르면 엄청나게 좋은 게 날아갑니다. 아, 보세요. 디스크 사신 분은 알겠, 모르겠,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디스크를 꽂아주시고 여기 이 하얀색 버튼이 하얀색 잘 안 보이시는데 여기 빨간색으로 비치는 게 하, 하얀색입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나갑니다. 자동으로 나갑니다. 희한하죠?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하면 여기 이게 이 지금 여기 잘 안 보이실 텐데 제 카메라가 좀 여기 보시면 이게 아까 나왔죠. 아까는 안에 들어가 있었는데 이렇게 돼가지고 이게 다시 이렇게 안에 넣으려면 이거를 힘을 줘서 딸깍 여기 하시고, 자, 다시 해보도록 하지요. 시작. 자, 디, 아, 네! 아이, 자동으로 가. 들어가면 안 되죠. 자, 여기에서 여기 이, 이, 연습 구멍에다가 메카니멀, 아, 야! 음, 더럽게 짜증나네요. 아, 한 손을 막 이렇게 들고 있어서 한 손은 또 받침대가 없기 때문에 제가, 제가 여기를 이렇게 하면 딸깍 이렇게 들어갑니다. 아주 이게 숨겨진 기능입니다. 그, 저도 깜짝 놀랐어요. 뭐 이 하얀 만화 어디 어느 제가 막 기사 이거 받기 전에 막 어떤 어떤 크리에이터 분들이 막 이렇게 찍는데 여기 보니까 자세히 보니까 뭔가 되게 비치더라고요. 근데 보, 저 보니까 이제서야 알았어요. 제가 보니까 아 이거 그 아 이렇게 하는 건가 봐요. 막 기술 뭐 사용 팝 디스크 같은 거 사용할 때 왜 안 되지? 이렇게 이렇게 튕겨 나가게 이렇게 기술을 노는 자, 이렇게 막 발사해서 노는 장난감인 거라고 봤습니다. 네. 어떻습니까? 저의 엄청난 기능을. 제가 디스크 캐논을, 디스크 캐논이 이렇게 좋은 메카닉을 저도 몰랐습니다. 자, 그럼 다음 제가 예고했듯이 윙라이온, 윙라이온을 꼭 제가 외할, 제가 지금 돈이 없어요. 빵원이에요, 빵원. 그래가지고 지금 나중에 이번 주 토요일 날 네 시에 우리, 우리가 큰 공원에 갈거든요. 아빠랑 저랑. 그때 오만 원인가 몇만 원을 받으면 그때 윙라이온을 사고 말 겁니다. 자, 윙라이온은 그래가지고 그리고 카이온 아, 묵나이온의 아들 카이온으로 이칭 놀이도 해볼 테니 영상 올릴 테니까 많은 시청 바랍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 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디스, 티 디스크 캐논 채널이었습니다. 안녕. 아이고 자꾸나 안녕 안녕.